자, 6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4개를 사용한다고. 오케이. 그러면 4자리 자연수죠. 100의 자리 또는 1의 자리 숫자가 짝수래. 그럼 우리 경우를 쪼개자고. 100의 자리가 짝수인 경우. 두 번째, 1의 자리가 짝수인 경우. 이거 두 개 더해야겠죠. 근데 한 개 빼야 돼. 뭐냐면 100의 자리도 짝수면서 1의 자리도 짝수인 건 두 번 들어갔지. 이해됩니까? 그러니까 100의 자리가 짝수라고 했을 때 1의 자리는 짝수가 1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게 다 들어가 있지. 마찬가지로 1의 자리가 짝수라고 했을 때 100의 자리가 짝수일 수도 아닐 수도 있는 게 다 들어가 있지. 그럼 결국 두 개 겹치는 게 발생을 하죠. 그래서 그 겹치는 거 두 개 중에 한 번은 빼라 이 말이야. 그래서 100의 자리, 1의 자리가 모두 짝수인 경우를 빼버리면 끝난다 이거죠. 그럼 갑시다. 네 자리가 있어. 일단 100의 자리가 1, 10, 100. 요 자리가 짝수가 되려면 짝수 올 수 있는 거 몇 개 있노? 하나, 둘, 셋. 여기에 세 개 중에 한 개 오겠지. 됐습니까? 한 개 왔다 쳐. 그럼 나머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잖아. 이제 아무 상관없지. 다섯 개 오시고 여기 네 개 중에 하나 오시고 여기 세 개 중에 하나 오시고 이게 100의 자리가 짝수일 경우. 그 다음에 1의 자리가 짝수가 되자. 마찬가지로 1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얘, 얘, 얘 중에 하나죠. 그러니까 세 개 중에 하나인기라. 됐나? 그 상태에서 하나 왔다 쳐. 그럼 여기 다섯 개 올 수 있고 네 개 올 수 있고 세 개 올 수 있죠. 4, 3. 따라서 이거 두 개는 더해줄 거고, 근데 한 개 빼주자고. 100의 자리랑 1의 자리가 둘 다 짝수가 오는 거. 그러니까는 여기 네 개 중에서 여기도 짝수고 여기도 짝수인 거. 그럼 짝수가 지금 세 개 있다며. 그럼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해주고 그 다음에 두 개 왔다 쳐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네 개 남죠. 그럼 여기 네 개 오고 하나 빼고 세 개 오는 거지. 그러니까 요렇게 계산해주면 끝난다 이거죠. 됐나? 그럼 5, 4, 20에다가 3, 3은 9니까 요게 두 개 똑같이 있는 거네. 곱하기 2 하자. 따라서 9 곱하기 40, 4, 9, 360에서 뺄 건데 얘를 빼버리자고. 오케이? 3, 그 다음에 2, 4 곱하기 3. 얘는 6이고 얘는 12가 되겠네요. 그러면 72를 갖다 빼주면 되겠네. 그럼 60만큼 빼고도 12를 빼면 되니까 288가지의 경우가 있겠다. 이렇게 정리하자고. 됐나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엔드.